너무 가까워.
어때? 케이팝 나오는 에어아시아 어때?
흥미로워. 아, 근데 좀 진짜 화면에서 못생기게 나온다.
현실적이라고 해줄까? 집 아니지? 짐?
다음엔 패킹을 잘해야 될 것 같아.
음, 좀 무거운 걸 아래쪽으로 내려야겠지? 첫날부터 무겁다고 징징대고 말이야.
<laughs> 주먹질을 멈추세요.
I am Kenya best station.
로컬 음식, 로컬 음식이고요.
Local 사람 아니고요.
중국 사람 아니고요.
이게 아삼락사인가?
응.
그치, 그거고. 이거는 새우 나시르막이라는데 굉장히 이상한 야리꼬리한 비린내가 <laughs> 계속 나는 그런 음식. 어떻게 다시 오신다고요? 다시 못 와요?
얘는 조금 생각보다 매콤해요.
생긴 건 맛있게 생겼어. 걔는 어, 엄청 맵고.
음, 매콤한데 얘는 맛있어요.
음.
되게 짭조름?
얘, 얘가 문제야, 얘가. 어떻게 이런 맛이 나지? 싶을 정도로 약간 꼬릿한 비린내가 지속적으로 나는.
잘 드, 드시고 계세요.
Never try this. Never.
<laughs> 근데 이 집만 그럴 수도 있나?
그러다
이거 러브하우스 비지엠 입으로 하면은 늙은 거라던데. 야, 근데 집 너무 좋은데?
망한 거 같아. 삼 킬로그램에 이십 링깃이네. 삼 킬로그램에.
삼 킬로그램에?
어. 일 킬로그램에 칠 링깃 이렇게 돼 있네.
우와. 어.
아, we can buy one kilo?
아.
오케이, 오케이.
아.
어.
아.
오케이, 오케이.
섞어서도?
그러면은 근데 뭐가 맛있는지 모르는데 그냥 사볼까?
모르겠어. 어.
한 두 개만?
얼마큼일까?
몰라. Small one.
아.
세 개. 아, 아, 그렇구나. 작은 게 잘 익었대. 어.
아, 작은 게 잘 익었대? 나 스몰이 작은 걸로 담아.
어, 오케이. 그러면 이거, 이거, 이거 하나, 오케이.
아. 아.
이렇게 세 개만 사, 사볼까? 사고.
네, 얘도? 얘는 뭐야?
몰라.
망고? 어?
What, what is that 망고 too? 아, 그래? 아, 오케이, 오케이. 요거 하나만 더 사보자, 그러면.
어.
그럴까?
시간 여기서.
얼마 나와?
이 킬로그램 좀 안 나오네.
Uh, one more two kilo, okay?
아, 오케이, 오케이. What would you recommend? Yeah, okay.
직접 골라주고 싶고 계십니다.
Great. There you go.
낯설긴 하다, 많이.
무서워?
살짝 무서워. <laughs>
아, 괜찮아. 두 명까진 괜찮아. 세 명부터는 도망가야지.
여기가 우리가 묵고 있는 숙소입니다.
그치, 우리.
바로 앞에 이렇게 금요일마다, 어, 그러네.
여기 그 보안관 분들도 여기서 구매를 하시네.
이렇게 금요일마다 야시장을 연다고 합니다.
요즘은 갑자기 진행을?
<laughs> 볶음류다.
이거 짜장인가?
우와.
짜장인가? 뭐더라?
면, 볶음류 면을 팔고 있습니다. 코코넛이 있어.
Is this six ringgit? Okay, thank you.
아,
Great.
오. 좀 맛봐봐.
오, thank you.
Thank you.
Thank you. Terima kasih.
아, terima kasih. 아,
Sama-sama가 뭔지 알아?
뭐야?
감사합니다 하면 별 말씀을요가 sama-sama야.
아, 음!
했는데?
이거 진짜 맛있다.
오!
우와.
냄새가 나. 깨불다. 깨불이다.
안녕. 와, 장난 아니야. 열기가.
아, 보여? I am Korea래.
우리나라, 어, I am Korea.
자기 I am인데 한국 식당인가 봐.
어, 오. 양말들도 많고, 아, 애가 귀여워.
공주님 여기 갇혔다. 다른 거 앞에 갇혔다.
공주님 지금. 아, 나, 어.
Ha, Kak Bang sate panas-panas tongkeng ayam madu.
오, 우와.
Ha, Kak Bang sate panas-panas tongkeng ayam madu.
아, can I get a ten piece? Yeah, yeah, that's one.
Ha, Kak Bang sate panas-panas tongkeng ayam madu.
Ten piece.
이 중독되는 목소리 때문에
Ha, Kak Bang sate panas-panas tongkeng ayam madu.
말 좀 잠깐만 들어보고 돈을 내야 돼.
Ha, Kak Bang sate panas-panas tongkeng ayam madu.
우와.
English.
아니, 팔을 다쳐서 너무 애가 더 험악해 보여. 웃으세요.
자, 출발해 봅시다.
어떡해?
어디다 되는 걸까? 이렇게 되는 걸까? 오케이.
오.
거기 앵커들 쳐져 있는데 굳이 거기 가서 하는 거야.
오, 열리다. 우와.
그리고 우리는 참
자기야, 계속 거, 걸어가봐.
신발 신으면 안 돼.
어, 신발 신으면 안 돼. 아, 이 안으로 들어가는 건 신발 신으면 안 되나 봐.
여기 view가 되게 멋있어.
아, 이거 뭐하냐?
가보세요. 계속 가세요. 젖소 부인.
너 얼마나 웃긴 줄 알아?
나 좀 작아, 나한테. 나한테 작아.
왜 잘 어울리는데?